오늘은 나사렛에서 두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식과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지금 저는 절벽산이라고 부르는 곳에 와 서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저 뒤에 보이는 나사렛 시내 중심가 올드 시티 안에 있는 일 세기 회당에서 안식일날 말씀을 전하시고 분노한 유대인들이 약 이 킬로미터가 넘는 이곳까지 끌고 왔습니다. 이곳은 해발 삼백구십칠 미터의 이 일대에서는 좀 높은 산인데요. 이 절벽이 사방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 절벽 어딘가에서 예수님을 밀어뜨려 떨어뜨리려고 했을 때 누가복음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은 사람들 사이로 지나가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떨어뜨려 죽이려고 했던 이곳 절벽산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나누게 되네요. 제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지금의 신시가지 나사렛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나사렛은 아주 지극히 작은 산골 동네, 정확하게 추정할 수 없지만 인구를 해봐야 고작 몇백 명밖에 되지 않았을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도시가 형성이 돼서 주로 아랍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도시가 됐는데요. 이 갈릴리 나사렛 뒤에 배경으로 여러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이곳 어디선가 떨어뜨려 죽임을 당하실 뻔했던 이곳 장소에 와서 다시 한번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분노했던 인간적인 그런 분노에 가득 찼던 유대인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날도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있고, 그리고 아랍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 또 유대인 아랍인이 아니랄지라도 한국 사람을 포함해서 현대인들의 상당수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부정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곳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 그렇게 고난을 당할 뻔했던 이곳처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밟히고 있는 시대 되고 있는데요. 저희들은 그럴수록 더더욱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님의 구주되심을 세상에 담대하게 선포해야 되겠다는 마음과 각오를 먹게 됩니다. 이곳 나사렛 시가지의 전경이 보이는 곳에서 여러분들에게 절벽산에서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